안녕하십니까. 사회적농장 청양푸드 대표 복정한입니다. 오늘은 지금 그 청양부모의 주간활동 프로그램 수업으로 여기 보시면 요게 명이나물입니다. 산마늘이라고도 하고 명이나물이라고도 하는데 잎에서 마늘 냄새가 나고 드셔보셔도 마늘 맛이 나기 때문에 산마늘이라고 하는 거고요. 요거 이렇게 포토에다가 여기 모종 길러 가지고 이렇게 판매하려고 해서 이렇게 오늘은 요 모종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포토에다가 일단 상토를 3분의 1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산마늘 이제 모종을 이제 심을 건데, 얘가 이제 가운데로 갈 수 있게 이렇게 약간 고정해서 놓은 다음에 이제 나머지 상토로 이제 무너지지 않게 이렇게 채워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조금 더 해서 이렇게 평평하게 이제 고르게 펴주면 이제 됩니다.